비교하면 된다고요. 그렇죠? 우리 100원이라는 제조간접 원가가 있는데 이 100원을 A랑 B한테 배부할 거예요. A랑 B한테. 이게 제조간접 원가 이렇게. A랑 B한테 배부할 거예요. 근데 배부 기준으로는 뭘 선정해 줬냐면 기계시간을 선정해 준 거야. 그럼 기계시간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A가 기계를 6시간, B가 기계를 4시간을 썼다. 이렇게 한번 가정해 보자고요. 그럼 배부한다는 건 그냥 100원을 6대4로 뿌리라는 거니까 정답은 60원, 40원이거든요. 그냥 답 찾는 건 쉽죠. 답 찾는 건 쉽지만 우리가 고작 이까지 문제 하나 푼다라고 해서 세무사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봐야 되는 조금 더 어려운 개념들, 걔네들을 위해서 우리가 뭐도 할 줄 알아야 되느냐? 배부율 뽑을 줄 알아야 된다고요. 배부율 얼마요? 합쳐서 몇 시간 썼어요? 10시간. 합쳐서 얼마 썼어요? 100원. 그럼 1시간당 얼마 꼴? 10원 꼴. 그게 바로 배부율이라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10시간인데 100원. 이런 식으로 합계끼리 비교해주면 이게 바로 제조 간접원가의 배부율이 된다는 거지. 그죠? 자, 그러면 1시간당 10원 꼴이다. 즉, 배부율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뿌려야 되는 전체 간접원가를 배부 기준의 합계로 나눈 것이다. 이게 뭐 얼마나 대단하게 공식을 만들어서 그 공식을 외우고 그럴 거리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배부라는 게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가 그 논리만 알면 그냥 끝나는 것이지 공식으로 만들어서 자꾸 외우려고 그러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 그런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고요. 배부율이 10원이다 라는 걸 알아냈으니까 A는 기계를 6시간 돌렸는데 1시간 돌릴 때마다 10원이니까 얘한테는 60원을 배부하시고, B는 4시간을 돌렸는데 1시간당 10원씩 배부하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40원을 배부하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거. 이게 그냥 끝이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개별 원가 계산에서는 결국 DM과 DL은 답이 정해져 있으니까 개별 원가 계산에서 DM과 DL은 전혀 중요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문제에서 줍니다. 주는 걸 여러분들이 빼먹지 않고 잘 넣기만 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렇죠? 하지만 이놈의 제조간접원가라는 것은 추적이 안 되다 보니까 우리가 배부를 해야 되고, 그래서 3장 개별원가 계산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개념이 원가의 배분입니다. 그래서 원가 배분 관련된 이야기가 제일 먼저 등장을 하는 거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렇죠? 자, 그럼 이 배부 관련된 이야기가 따로 떼서 요놈과 관련해서 시험 문제에서 내는 주제가 있어요. 그 주제가 뭐였는고 하니 뒤로 좀 넘어가 봅시다.
배부라는 개념을 조금 더 구체화하면 72페이지요. 72페이지 보니까 동그라미 3번에 제조 부문이 2개 이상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거냐. 더 중요한 거 뒤로 좀만 넘어가 봅시다. 76페이지요. 동그라미 4번에 보니까 보조 부문이 존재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거 배웠던 기억 나시죠? 그렇죠? 그래서 개별 원가 계산에서는 가장 중요한 개념이 이 배부이다 보니까 그럼 아예 그냥 이 배부에 대해서 하나의 문제를 만들어버리자. 배부를 좀 복잡하게 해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런 거 문제 만들 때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게 바로 보조부문 관련된 이야기예요. 그래서 보조부문 관련해서 우리가 원가 배부하는 방법을 몇 가지 배운 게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방법이 있었는지 그 얘기 한번 리마인드 하고 넘어갑시다. 자, 공장에는